도도형제 놀자. 오늘은 AI가 지금 소담숯불에 왔는데요. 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잠깐만요.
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가 우리 이모 할아버지 집. 아, 집 아닙니다.
가게입니다.
가게요?
어?
봐봐,
자, 설명해줘야지, 도연아.
그 AI기다. 통, 잠깐만. 여기 와이파이까지 있다.
어?
배터리도 있다.
<laughs>
어? 저기 가 있어봐.
이모가 저기 가 있으래. 11번 가 있어봐. 자, 예쁜 이모가 사탕을 실었습니다. <laughs>
우와!
선물, 선물, 선물.
우와!
고맙습니다 해야지.
감사합니다.
자, 도연아.
거기로 가나?
응.
우와! AI가 말을 합니다. 주문하신 음식이 나왔습니다 하면서.
우와.
오.
비켜줘야 온대.
아빠, 너네 집에 가봐.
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.
네.
<laughs> 오, 오.
이거 이제
자, 도연아, 이제 마무리해줘.
여기까지. 안녕.
돌도 안녕.